그간 편의점 앞 파라솔에서만 놀았던 카잉과 친구들. 하지만 오늘은 다르다. 무려 한옥 숙소에서 협찬이 들어온 것.
우리 오늘 카인 언니랑 한옥에서 그렇게 놀기로 했는데 카인 언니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먼저 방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일 예쁜 거는 여기 이렇게 열고, 와, 우리 바로 놀 수 있는 수영장. 저 물놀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바로 이렇게 열고 차 마시고 나서, 아니요. 먼저 수영하고 나서 차를 마시고 자러 가기. 들어가기 이번에 네, 계획입니다.
설렘을 주체할 수가 없는 모양이다.
제가 원래 수영 진짜 좋아하는데 한국에서 좀 여유가 없으니까 <laughs> 그래서 수영 많이 못 하는데 그냥 오늘은 올해 처음으로 수영복 입고 이렇게 수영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하다가 그러면 다리면은 어떻게 잡아요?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하다가 다리 잡고 뜨겁게 하고 이렇게 옷을 다린 거지?
맞아요, 맞아요.
네, 여기다! 와! 좋다. 아, 좋다. 아, 좋은데? 이런 거 보면은 진짜 한국 전통 어떤 그림이잖아요.
그쵸?
되게 예쁘다. 오, 이거 필요하는 거. 이런 충전기까지 있어요. 좋다. view도 진짜 좋다. 한옥! 또 다른 한옥집. 한옥집 하나, 둘, 셋. 두세 개 보여요. 야, 여기 진짜 좋다. 카잉 언제 와요?
기다림에 지친 엘리자베타. 결국 먼저 수영장에 들어가기로 하는데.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여기 살고 싶어요. 저 별자리 그 사자거든요.
오.
그 사자들이 되게 물을 되게 좋아해요. 아, 제가 진짜 어렸을 때 그냥 완전히 그냥 수영 매일매일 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아, 너 완전히 고양이다. <laughs> 이렇게 엄청, 엄청 큰 고양이. 그래서 좋다. 지금 여기 맥주 있으면 짱이다. 이거 행복한 춤. <laughs>
물 반사가 됐는데도 길어.
거의 이렇게 돼요.
미쳤다. 172 중에 한 150cm는 다리인 것 같은데요? 우와, 짱이다.
진짜 너무 좋은데? 이제 가인 안 해도 돼요. 언니, 안 해도 돼요. <laughs> 저 이제 다 너무 만족스러우니까 굳이? 하늘이 너무 엄청 맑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우리 크림반도에서도 소나무 되게 많아요. 크림반도는 그렇게 춥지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여름에는 거의 뭐 32도까지. 누구 왔네?
뭐야?
<laughs> 왜 왔어?
왜 먼저 들어가 있어?
왜 왔어?
야!
<laughs> 이제 난 열심히 기다렸는데.
배신자 시키들.
<laughs> 열심히 기다렸는데.
찌든 직장인.
이게 그 대교를 지날 때 고속도로에서 빠져나왔어. 거기까지 완전 씩씩 달렸어. 근데 나오는데 600m? 거기에 한 40분 넘게 있었어. 거북이가 우리보다 빨랐을 거야, 진짜. 한국 진짜 그거 그 뭐지 그 트래픽 난이 진짜 심해.
트래픽 난이 뭐야? 교통난도 아니고 트래픽 잼도 아니고.
이거 어떻게 마실 거예요?
천천히 들어갈게요.
그냥 입 대고.
이거 병채로.
평채로? 진짜? 아, 짠!
짠! 와, 시원해. 모델이지, 모델이지.
모델 하고.
야, 제가 모델은 진짜 평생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키 때문에 안 된 거예요. 걔 왁구 때문에 안 되는 게 아니고.
아, 키
그거 알아? 엘리자베타 씨 거기서 다리 뻗어서 여기 닿는다, 끝에?
들어가면은.
닿는다?
그래?
짱이지? 언니는 어떤데?
웃지 마!
언니, 하지만 여기 왜 초록색 있지?
어?
몸에?
뭐?
몸에? 왜 초록색 있지? 여기.
초록색? 아, 그거 파스 예전에 붙여놓은 게 파스 붙이고 잤었어.
여기다 보여줘요.
아, 하지 마! 예, 아파가지고.
때? 때 아니야, 때?
네, 아니야. 파스 아니라고.
수영장 갔다가 때 나왔다.
언니, 허리 아파요?
이거 지금. <laughs>
야!
<laughs> 마사지 해줄게. 우리
네, 나 이제 허리도 아프고, 뭐, 오래 걸으면은 무릎도 아프고.
헬스도 붙이고. 아니, 제가 마사지 해줄게. 아, 진짜로. 아, 짠.
아, 근데 진짜 개부럽다, 진짜.
왜? 아니, <laughs> 잠시만요. 아, 다른 비키니 입을걸.
아니야, 너무너무 잘 골랐어.
아, 너무.
우리 채널의 성장을 아주 견인해주고 있어.
아, 성장에 이게 밑바탕이야.
아이.
성희롱 아니야, 언니?
아, 미안해. 아니, 넌 너무 부러워서 그래. 내가 있었으면 좋겠어. 아니, 근데 오늘은 뻥을 가져왔어. 근데
뽕을 입은 거야, 지금?
아니, 사실 이게 뻥이게. <laughs> 뻥까지 까면 뭐 없어.
다음 코너는 말이죠. 19금 밸런스 게임입니다.
좋아요.
그거 뭐가 밸런스죠?
Yeah, balance. Yeah, you have to choose one.
아, 그 두 개 중에서 그냥 하나 고르기?
아, 맞아.
<laughs> 지금 이 상황 너무 웃겼다.
맞아.
아니, 난 모태솔로.
나 벌써 알아. 나는 300명이랑 잔 남자.
이유를 말해줄게.
응.
경험 때문에 고른 거 아니야. 혹시라도 뭐 그런 병 걸렸을까 봐.
그냥 먼저 병원 보내고 확인하고 그렇게 맞는 거죠.
아, 그래. 그냥 모태솔로를 내가 망치면 되지.
아.
이거.
우리 나이 때, 내 나이 때 남자가 모태솔로면은 그러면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성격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어. 아, 그치, 그치. 근데 300명도 성격 문제가 있어.
뭔가 20대 때 남자들이 아, 저도 논리가 있어요.
아직 어리다.
<laughs> 20대 남자들이 좀 이렇게 미쳐 있잖아요.
어.
그래서 뭐 300명이랑 뭐 그런 경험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그래, 뭐, 1년에 365일인데 1년이 안 채워지잖아. 응?
그냥 1년 매일매일. 아니 뭐 하루에 하루 두 명 뭐, 아니 그럴 수도 있죠.
나쁘지? 아침
다음 질문은
이거 3분, 3분 1시간 이거 내가 생각한 거는 맞아요?
3분 그리고 1시간. 그러니까, 3분 하는 거 1시간. 아니면은,
는 응?
그건 진짜 어렵다.
<laughs> 말을 잃었어.
아, 뭔가 말을 하고 싶었는데 말을 못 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진짜 어렵다. 역대급으로 어렵다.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말하기. 하나 둘 셋.
3분 1시간. <laughs> 왜 말 안 했어?
1시간 3분 가자. 그냥 뭐지, 이렇게 이런 거지. 이렇게 영화의 약간 클라이막스지. 클라이막스 딱 찍고.
빠지고 그냥 그러면 3분 끝나면은
그냥 담타. 구름 가자. 이상형 속에 내 손.
이상형이 내 팬이지. <laughs> 아니 왜냐면 이상형이
야, 이거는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안 될까?
이유를 말하지 말자.
묶이기 vs 묶기.
응? 어디를 묶어?
그냥 손 뭐 팔 뭐 다
그걸 왜 묶어?
그냥 그런 게임이 있어. 그러면 다 남자를 못
내가 안 묶이고 싶어.
어, 오케이.
나는 못 끼. <laughs> 나를 못 끼.
와, 되게 되게 다르다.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밸런스 게임이야? 어쨌든 한 거잖아.
어.
걔네 집에 가서 하든 여기서 하든 그런 거 의미가 없어.
그냥 어디 한지 사이에 상관없어.
그냥 어디서 하든 그게 상관없어. 했다는 게 문제지.
응. 했다는 게 맞아, 맞아. 어디 뭐 차든 뭐 어디 바닥이든 어디든.
뭘 어디든 그냥 뭐 했다는 게 빡친 거잖아.
<laughs> 어.
어쨌든
네. 얼마나 짧고 <laughs> 얼마나 얇고.
나는 그래도 뭐 얇고 그걸로 갈게.
나는 뚜껑 걸 갈게. <laughs>
<laughs> 근데 만약에 구근데 들어가지도 못해. 여기야. 일단 구근데 여기야.
오케이. 그러면 이런 건데 이렇게 와!
손짓 진짜 뭐.
나머지 두 사람끼리 같이 술 조금 더 먹어도 된다? 아, 안 된다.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뭔가 억지로 사람한테 아, 뭐 술을 마시지 마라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남편이 자기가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어.
응. 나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 남자친구가 자기 친구를 데리고 왔는데 남자친구는 진짜 술만 마시면 자는 스타일이야.
응.
아니, 나는 그게 너무 싫었어. 내가 왜 이렇게 친구랑 이렇게 놀아줘야 돼? 이렇게 술 마시고.
음,
음,
좀 피곤한데 나도 자고 싶은데 지만 자놓고.
음,
음.
그러니까 남자친구도 당연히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계속 이렇게 앉아서 먹고 있다는 거는 이 사람이랑 대화라든지 술 먹는 분위기라든지 이게 재밌으니까 계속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면은 좀 문제가 있지.
일리가 있다. 오, 공감돼.
그냥 그런 것도 있잖아요. 만약에 내가 남자친구랑 그리고 내 친구랑 같이 이렇게 막 술 마시고 있는데 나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자러 갔어. 자러 갔는데 내 남자친구한테 뭐 나랑 같이 자러 가자 이렇게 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남자가 아직은 좀 뭐 술을 먹고 싶거나 아니면 좀 놀고 싶을 수도 있잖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막 뭐 억지로 말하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고 그냥 남자친구가 자연스럽게 스스로 그냥 아 나는
맞아, 맞아.
아니 거기서
좀 쉬러 갈게 <laughs> 이랬으면 좋겠어.
그냥 만약에 내가 그런 상황이면은 술을 그냥 그렇게 <laughs> 처먹지 말아야 돼. 그렇게 꽐라될 때까지 먹으면 안 돼.
음.
이 남녀들을 다 <laughs> 냅두고 그냥 정신 똑바로 차리고 끝까지 버텨내라고. 끝까지. 지금처럼 살게.
지금처럼 살기.
아, 사실은 제가 여기 오늘 두 번째예요. 이게 첫 번째 와서 또 다른 친구랑 촬영을 했는데 그게 진짜 운이 안 좋게 날아가가지고 오늘 두 번째 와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건데, 아, 그러면은 여기 내가 잘 아는데 소개를 해줄게.
응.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차 마실 수 있는 이렇게 공간이 또 있고요.
오.
어머. 짠! 그리고 이건 침실이야. 근데 서브 침실. 와! 아, 편하다. 근데 여기서 제일 좋은 건 뭐냐면은, 그래서 우리 이따가 밤에 잘 때 빔 프로젝터랑 저기 이렇게 벽에 이렇게 해가지고 영화 보면서 자는 거지.
응. 아, 이거 쓰면 되겠다.
여기 오면 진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런 거. 여기 숙박이 몇십 하지만 이게 몇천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는 여기 뭐 만져도
만지긴 할 수 있어.
몇 억 만졌다.
그치, 그치. 우리 들어오라.
그 돈, 들어오라, 돈이 들어오라, 뭐.
돈 들어오라. 이러면서. 돈 들어오게 해주세요.
제발.
들어오게 해주세요. 이게 우리의 master bedroom이에요.
오, 다, 오, 좋다.
우리 뜨거운 밤을 위해서.
<laughs> 약간 이런 데 와가지고 이런 침대에서 오붓한 시간을 보내는 거지. 오늘 밤 뜨밤 보낼까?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도 우리가 밖에 볼 수가 있단 말이야. 이게 뜨거운 밤을 보내다가 뭔가 필요할 때 <laughs> 여봐라, 여봐라, 갖다 주거라.